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민수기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오십삼 쪽쯤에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우리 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오늘 볼 텐데 우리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우리 팔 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합니다. 제가 일 절을 먼저 봉독합니다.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라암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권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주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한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진을 치고
숙곳을 떠나 광야 곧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스본 앞 비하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롯 앞을 떠나 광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아멘. 어, 성도님들, 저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태어났는데요. 어, 전포 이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 현재 그 아이파크 이제 고 전에 자리에서 어, 굉장히 이제 좀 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는데요. 어, 이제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두 살 때 제가 어, 저기 구서동으로 이사를 갔는데요. 거기도 그렇게 좋은 집은 아니었습니다. 옛 기억에 기와집에서 여섯 살 때까지 살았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화장실 들어가면 재래식인데 이렇게 길어가지고 우리 삼남매가 같이 쪼로로 앉아가지고 이렇게 볼일을 보던 그런 어릴 때 기억이 있습니다. 어, 여섯 살 때 장전동으로 이사를 갔는데요. 그때 저희 아버지가 어, 간판 가게를 하셨습니다. 그때부터 간판집 아들로 살았는데요. 어, 장전동에서 두 번 가게를 이사를 했고, 어, 이제 집이 더 어려워지고 또 아버지가 이제 신학을 시작하시면서 서동에 있는, 어, 이제 산 꼭대기로 이사를 갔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사를 갔다가 군대를 갔는데 군대를 간 사이에 제대할 때쯤에 어, 저희 집이 다시 전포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때는 여기 이 편한 세상 자리에 있는 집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결혼할 때까지 이제 여기 전포동에서 살았고 중간에 이제 또 중국에 일 년을 살다 왔습니다. 결혼하면서 제가 이제 가야로 이사를 했고 한 일 년도 안 돼서 첫째가 이제 첫째를 이제 여기 뱃속에 가지면서 문현동으로 이사를 갔다가 우암동으로 갔다가 다시, 어, 교회 사택으로 이제 전포동으로 다시 이사를 와서 지금까지, 어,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해서 헤아려 보니까 제가 사십오 년 동안 이사를 열한 번을 이사를 했습니다. 이것저것을 이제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사하고 살았던 그 동네마다 좋았던 추억도 있고 또 힘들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아주 간단하게 지금까지 살아온 제 인생의 여정을 말씀드렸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오늘 이, 이 민수기 삼십삼 장에도 보면 애굽을 떠나서 광야를 돌아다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정을 굉장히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다라고 삼십삼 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민수기 삼십삼 장은요, 아론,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clears throat> 지금 이 삼십이 장까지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의 그 광야의 노정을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회고와 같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모세가 이, 이것들을 기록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제 자신이 사십 년 동안 쭉 지내왔던 것을 기억을 하면서 기록을 하는데요. 삼 절 한번 보시면 삼 절에서 어, 그 여기 뭐 라암셋, 어, 아, 여기 오 절에 보시면 라암셋을 떠나서 사십구 절에 가면, 어, 이 모압 평지에 이제 이르렀다. 이제 요렇게 진을 치기까지, 어, 제가 또 이렇게 세알려 봤더니 총 저는 열한 번을 이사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 서른여덟 번 진을 치고 또 진을 걷고 그리고 마흔하나의 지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 삼십삼 장에서 이 광야의 노정을 이렇게 꼼꼼하게 일일이 기록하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지난 사십 년의 광야 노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또 보호하셨고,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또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 광야 사십 년의 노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인도하셨음을 기억하라고 이 말씀을 이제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사한 곳을 쭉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크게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매일 유튜브로 이제 저희 교회 이 예배를 다 이렇게 보시거든요. 지금도 아마 저희 어머니가 이 유튜브 영상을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을 텐데, 저희 어머니 아까 제가 쭉 말씀드렸던 제 우리 가족의 이 여정을 쭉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마 저희 어머니는 우리 가족이 이렇게 지냈구나, 아마 이렇게 주마등처럼 지나온 삶이 이렇게 기억이 날 텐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정에 관한 기록이 이와 같습니다. 총 서른여덟 번 진을 치고 마흔한 곳에 머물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세가 기록한 이 삼십삼 장을 읽으면서 맞아, 그랬었지, 우리가 광야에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지 라면서 이러한 광야 생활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갈 것입니다. 어, 제가 아까 사십구 절까지 본다고 했는데 이거 다 보면 오늘 이제 새벽이 다 지나갑니다. 다 살펴볼 수는 없고, 그리고 뒷부분에 나와 있는 이 지명들은 성경에서도 이제 기록되지 않은 지명들입니다. 그런데요, 몇몇 지역 이제 지명들, 그러니까 출애굽기와 그리고 민수기에 기록된 몇몇 지명들을 통해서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몇 가지, 몇, 몇 곳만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어, 우리, 어, 육 절 한번 보시면 에담에 진을 쳤다라고 육 절에 나와 있는데, 이 에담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이제 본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그럼 이제 에담 이, 이 지역을 딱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지, 이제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팔 절에, 팔 절 마지막 줄에 보시면 마라에 진을 쳤다. 아, 칠 절부터 볼까요? 칠 절에 비하하롯에 이제 돌아갔다. 그리고 믹돌 앞에 진을 쳤다 되어 있는데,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홍해가 갈라지고 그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갔던 그런 기적을 이제 경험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팔 절 끝에 가면 마라에 진을 쳤다 되어 있는데, 이 마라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이제 마실 수 없는 쓴물을 하나님께서 단물로 변하게 해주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던 그런 은혜를 경험했던 곳이 바로 이 마라입니다. 구 절에 가면 구 절을, 구 절에서 엘림을 떠났다 해서 이제 엘림에서 진을 쳤는데 구 절에 보면 이 엘림은 오아시스였습니다. 그곳에서 평안한 휴식을 누렸던 은혜가 떠오르게 되죠. 어, 십일 절에 보시면 신, 신광야에 진을 쳤고 십이 절에 신광야를 떠났다 되는데, 신광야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배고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던 곳이 바로 이 신광야입니다. 십사 절에 가면 르비딤이 나옵니다. 르디, 르비딤의 십사 절에 진을 쳤다 되어 있는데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백성들이 십사 절에 나왔죠. 마실 물이 없었을 때 반석에서 물이 솟아났던 곳이 바로 이 르비딤이고, 그리고 이곳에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통해서 큰 승리를 거뒀던 것이 바로 이 르비딤입니다. 십오 절에 가면 시내 광야에 진을 쳤다. 여러분, 시내 광야 우리 너무 잘 아는 곳입니다. 여기서 어떤 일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십계명과 율법을 주시면서 너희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시겠다 약속하신 곳이 바로 이 시내 광야였습니다. 십육 절 기브롯 핫다야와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만 먹으니까 너무 이제 지겹다. 우리도 고기를 달라 해가지고 불평을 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큰 재앙을 내리셨던 곳이 바로 이 기브롯 핫다아와입니다. 십칠 절에 가면 핫세롯에 진을 쳤다 되어 있는데 여기는, 어, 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시게 해가지고, 어, 문둥병에 걸렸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더 할까요? 그만할까요? 삼십칠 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칠 절에 보면 가데스를 떠나서 에돔 땅 변경에 호르산에 진을 쳤다 되어 있습니다. 이 호르산에서 아론이 목숨을 이제 잃게 됩니다. 아론이 죽은 곳이 바로 이 호르산인데, 어, 우리 삼십구 절 한번 보시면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었던 때의 나이가 백이십삼 세다 이렇게 딱 기록을 합니다. 성도님, 근데 이제 출애굽기로 가면 출애굽기 칠 장 칠 절에 가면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바로왕 앞에 섰는데 그때 나이를 기록을 하는데 모세가 팔십이고 아론이 팔십삼 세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팔십삼 세 때 애굽에서 떠나와서 지금 이 호르산에서 백이십삼 세에서 죽었으니까 빼기를 하면 정확히 라암셋을 떠나서 지금 여기 딱 섰을 때까지의 정확히 사십 년이 딱 걸립니다. 그러니까 즉 이 민수기 삼십삼 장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을 한 이후에 그리고 정확히 사십 년의 이 광야 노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그리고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돌아보면서 이 삼십삼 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사십 년 동안 이 여러 곳에 진을 치고 옮기고 하는 이 과정 가운데 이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곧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앞으로의 노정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이 민수기 삼십삼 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성탄절이 있는데요. 저희 초등부에서는 성탄 예배 마치고 어, 달란트 잔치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오후 내내 우리 초등부 아이들 이번 하반기 때 달란트가 얼마인지를 쭉 계수를 이제 하는데요. 제가 이제 칠월부터 쭉 출석부를 확인을 하면서 하반기 가운데 우리 초등부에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초등부를 그리고 우리 초등부 아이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구나, 그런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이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열흘, 열, 이제 십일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성도님들, 연말이 되면 많은 약속들도 있고 또 이제 정리해야 되는 일들 때문에 좀 마음도 많이 분주하시겠지만, 오늘 이 민수기 삼십삼 장에서 지나온 사십 년의 광야의 노정을 돌아보면서 이 삼십삼 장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올 한 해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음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은요, 일, <clears throat> 일 절과 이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명령대로 모세가 기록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광야의 노정입니다. 성도님, 이 모세가요, 삼십삼 장을 기록할 때 <clears throat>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이렇게 지명들을 쭉 기록을 하면서, 어, 모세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에담에 진을 치고 탁 쓸 때, 맞아, 이 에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지켜주셨지. 비하히롯을 탁 쓰면서, 그래, 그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셔서 우리가 그때 그 이 홍해를 건널 수 있었지. 르비딤 쓰면서, 그래, 르비딤에서 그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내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지. 시내 광야를 기록하면서, 그래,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지. 그렇게 모세가 기억하지 않았을까요? 성도들, 오 신실하신 주라는 찬양, 제가 너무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마치 그 찬양의 가사처럼 모세가 이 삼십삼 장을 기록하면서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지명들을 기록하면서 그 어느 곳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안 미친 것이 없었음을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나는 비록 여기서 죽게 되지만, 나는 여기서 이 여정을, 노정을 마치게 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앞으로의 가나안 땅을 걸어가는 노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영원토록 지키실 것을 확신하면서 모세가 이 민수기 삼십삼 장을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지나온 올 한 해, 그리고 제가 처음에 저의 사십오 년 세월을 쭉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성도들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일들을 겪어 오셨을 텐데 지나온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세월들을 가만히 돌아보면 그 어느 것 하나, 그 어떤 순간 하나도 우리 주님의 손길이 안 미친 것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시고 그리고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은 여러분들의 이, 이 인생의 여정 가운데서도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민수기 삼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의 광야 여정을 돌아본 것들을 우리가 짧은 시간 함께 살폈는데요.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어, 함께 하신 올 한 해의 이 삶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올 한 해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지켜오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나는 남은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하시고요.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교회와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특별히 나라와 우리 기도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 합심해서 중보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우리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지나온 세월들을 돌아보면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 안 미친 것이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그 광야의 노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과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셨음을 오늘 모세가 이 삼십삼 장을